사람들은 주로 유명인사나 크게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주목합니다. 뭔가 특별한 게 있으니까 성공했겠지. 평범한 사람들은 모르는 무언가가 있을 거야. 하지만 누구나 살면서 깨닫게 되는 지혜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인생에서 정말 도움이 되는 조언들은 가족, 친구 등 가까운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일 때가 많죠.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는 성공한 사람들의 한마디보다 평범한 이웃들이 건네는 삶의 지혜가 더욱 값질지 모릅니다. 책 이웃집에 부엉이가 산다는 평범한 이웃들의 평범하지 않은 지혜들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부엉이가 들려주는 첫 번째 이야기. 좋은 생각은 좋은 일이 되어 돌아와요. 행복해지려면 우리 마음속에는 질투, 시기, 원망, 미움, 행복이 모두 같은 방 안에서 살고 있어요. 질투심이 커질수록, 시기를 많이 할수록, 남을 미워하고 원망할수록 행복은 설 자리를 잃게 되죠. 그러니까 행복하고 싶으면 질투, 시기, 원망, 미움을 줄여야 해요. 부엉이가 들려주는 두 번째 이야기. 먼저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먼저 다가가세요. 출발지와 목적지가 분명하다면, 출발지와 목적지만 명확하다면 처음 가보는 길이라도 쉽게 찾아갈 수 있어요. 인생도 마찬가지예요. 현재 나의 상황을 바로 알고 분명한 목표를 세우면 그 목표에 이르는 방법은 생각보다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지금 일이 뜻대로 되지 않고 방황하는 날이 계속된다면 현재의 나의 위치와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정해보세요. 이웃집 부엉이들이 들려주는 값진 경험들을 주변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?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 좋은 책, 이웃집에 부엉이가 산다.